허 소장님, 상한가.
예, 저는 뭐 상한가로 유승민 바른정당 의원을 잡겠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 음. 이준석 최고위원, 송영무 장관.
네, 저는 송영무 장관 꼽았습니다.
자, 유승민 의원. 상한가 맞아요?
예, 드디어 이제 데뷔할 때가 됐죠. 예, 정면에 나설 때가 됐습니다.
음.
이미 지난 대선에서 경쟁자였던 홍준표 또 안철수 이분들은 각 당의 대표로 복귀했죠.
등판했습니다. 예, 예.
그때 뭐 얼마나 많은 비판과 비난을 받으면서 복귀를 했습니까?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귀해서 지금 존재감들을 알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남은 유승민 의원, 예, 복귀할 때가 됐다.
그렇죠. 어,
더군다나 예, 바른정당을 창당할 때의 그 뜻을 생각해 본다면은 지금의 바른정당의 위기는 유승민이 아니면 극복할 수가 없다.
예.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상 유승민 의원도 죽음의 계곡을 함께 건너겠다라는 말로 비대위원장 자리 받아들이겠다라고 의사표현한 거죠.
그렇죠.
음, 네,
근데요, 이준석 최고위원. 죽음의 계곡 건너겠다라고 한 날 김무성 의원하고 유승민 의원하고 회식 자리에서 뽀뽀까지 하셨잖아요.
네, 네. 그 자리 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아, 계셨어요.
네.
어떻게 하다 그렇게 뽀뽀까지 하게 된 거예요, 두 분이?
그러니까 이제 정운천 최고위원이 이제 그 아무래도 중재자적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그래도 이제 자꾸 이제 우리 실제와는 다르게 자꾸 이제 갈등을 부각시키는 기사들이 나오니까 사진 한 장을 좀 정리하자 뭐 이래가지고 정운천 최고위원이 뭐 둘이 러브샷 하는 거 한 장 찍으면 안 되냐 이래가지고 거기에 또 뭐 주호영 원내대표 끼고 이래가지고 세 분이 이제 찍은 건데 어
예, 예. 어. 아, 그래서. 예, 예, 예. 아, 러브샷을 하다가 어떻게 그렇게 그냥 살짝도 아니고 진한 뽀뽀를 하게 됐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뽀뽀를 뭐, 뭐, 이 라디오에서 묘사하기가 좀 그렇지만은 뭐 뽀뽀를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막 팍 그냥 일 초, 영 점 일 초 요 정도 이렇게 팍 찍은 건데 이게 제 사진, 제 핸드폰엔 다른 사진이 찍혀 있습니다.
아, 오늘 뽀뽀라는 단어 많이 써. 예. 아. <laughs> 아, 영 점 일 초인데 그게 좀 진했던 거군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사진 그냥 꽝, 꽝 해가지고 임팩트 순간이 좀 짧아가지고 제가 있는 사, 그 핸드폰은 뭐가 돼 있냐면은 코가 완전 눌려가지고 둘 다 들창코 된 사진이 있거든요.
예, 예.
그게, 그게 순간적으로 그 딱 영 점 일 초 사이에 어느 순간에 찍혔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옵니다.
예.
그게.
그러니까 저는 여하튼 그래서 두 분이, 예, 예, 소장님.
근데 뭐, 예, 뭐 현장에 있었다니까 상황을 잘 알겠지만 현장에 없었던 사람 느낌으로는 김무성 의원이 좀 세게 땡기지 않았을까.
예. 예.
약간 유승민 의원이 당하는 느낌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어.
우리 사진으로만 볼 때는.
<laughs> 사진 못 보신 분들 찾아보시고요.
예. 그런데 이제 뭐 그런 거 연출하는 건 방금 말씀하셨지만 어쨌든 그만큼 국민들 보기에 당내 분위기가 별로 안 좋다.
예. 음.
두 계파 사이에 뭔가 불협화음이 있다. 이걸 극복해줘야 될 사진이 필요했던 거죠.
아. 아니, 그래서 저는 뽀뽀하시고, 이제는 저 정말로 바른정당이 어려우니까 두 분이 똘똘 뭉쳐서 하나로 가나보다라고 했는데, 음. 뽀뽀한 바로 다음 날 김무성계에서는 유승민 안 된다. 유승민이 비대위원장 되면은 우린 또 사당화 논란에 휩쓸릴 거다. 자강론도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막 공개적으로 나와요.
그 사당화라는 이야기는 유승민을 반대하기 위한 명분에 불과한 것이고요.
어허.
어쨌든 뭐 자강론의 핵심에 유승민 대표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유승민 전 대표가 되는 순간에 자강론이 강화될 것이고, 뭐 김무성 의원계가 추구하는 통합은 물 건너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견제하기 위해서 당연히 그렇게 한 것이라 보고요.
음.
그럼 결국 유승민 의원이 이야기한 죽음의 계곡이라는 것은 결국 김무성을 극복하는 게 죽음의 계곡이 될 수가 있다.
예. 예. 아.
이 이혜훈 의원의 개인적 뭐 비리가 죽음의 계곡이 아니라 김무성을 극복하는 것이 죽음의 계곡이다.
예.
그것은 뭐 건널 거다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저께 이제 그 사당화 이야기가 이제 돌발적으로 나오고 난 다음에 어제 또 이제 모여가지고 김무성 대표랑 이제 최고위원들끼리 얘기했는데 그 사당화 얘기는 좀 오버했다라고 인정하셨어요.
음. 예. 예, 예. 아, 김무성계에서도?
약간, 예, 어느 정도.
음.
그게 뭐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사당화돼 있기 때문에 반대한다 이런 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비춰질 수 있다는 취지로 그냥 우려를 얘기한 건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정을 하셨고, 저 생각에는 사당화라는 단어는 좀 너무했다는 그 생각이고,
음흠. 어. 그럼 지금 분위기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유승민 비대위원장 될 것 같, 같습니까?
전반적으로 당내 분위기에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됐어요. 비대위원은 비대위를 가야 된다는 의견은 공감대가 나왔고요.
예, 예.
어느 정도까지 갔냐면 저희가 최고위원회의를 했는데 비대위원장을 누가 좋을까 했는데 유승민밖에 이름이 안 나와요.
예.
예, 그래서 저랑 하태경 의원이랑 앉아있다가 유승민 이름만 나오면 좀 그런데 그러면 이준석이랑 하태경 이름 넣자 그래가지고 서로 추천하자 막 이래가지고 그 정도로 얘기할 정도로 뭐 다른 의견 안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예, 예.
이름이. 예. <laughs> 아, 그럴 정도로? <laughs> 예, 예. 압도적인 유승민 최고위원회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는 맞는데 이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이제 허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상황의 최적의 카드이기도 하지만 뒤집어 말하면 마지막 카드이기도 합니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솔직히 말하면 안철수 대표도 국민의당에서 마지막 카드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전당대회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반 당원들이 과반이 넘는 압도적 지지로 일 차에서 당선시킨 건데 그에 비해서 지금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가 지금 무게감 이런 거에 비해 가지고 컨벤션 효과가 크지 않았습니다.
예, 예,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김무성 대표나 이런 분들의 생각도 단순 유승민이 된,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의 문제보다도 어떤 유승민이 들어온다 또는 유승민이 무엇을 기치를 걸고 들어온다 어떤 과정을 통해서 들어온다에 대해 좀 더 어떤 장치들을 마련해둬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걱정. 예. 예. 이야기가 나온 김에 그거 하나 여쭐게요. 자유한국당의 정우택 원내대표가 저와 인터뷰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바른정당의 팔십 퍼센트가 한국당으로 돌아오려고 하고 있고 돌아올 거다.
예. 음. 예.
어떻습니까?
뭐 유승민, 하태경, 뭐 이혜훈 뭐 몇 명만 찍어도 이십 퍼센트 넘기 때문에 전혀 뭐 구석적 근거가 있는 건 아니고, 예, 제 생각에는 어, 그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대세론을 굳히려고 하는 것 같은데 문제는 지난번에 그래가지고 뭐, 어, 열세 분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국민적 반응이 어땠는지를 이미 봤기 때문에 뭐 그런 움직임이 쉽게 나오긴 어렵습니다.
음, 그건 아닙니까? 어. 통합론을. 어, 그래요, 그래요.
예.
기대사항이라 봐야죠.
예.
어, 희망상.
<laughs>
<laughs> 자유한국당에. 알겠습니다. 유승민님은 결국은 비대위원장 될 것 같다는 거 허성무 소장님도 동의하세요?
예, 저는 동의합니다.
방법이 없다.
그리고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것이 바른정당이 살아나는 길이다.
예. 되고 나서 김무성 의원계가 뭐 나가거나 이럴 가능성 없어요? 자유한국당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자강론자와 연대론자가 무슨 뭐 일 대일로 붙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받아들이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게 아닌 것이 연대론자도 자강 이후 연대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예.
또 그리고 연, 자강론자도, 어, 자강론의 목적은 어쨌든 우리의 세력을 키워가지고 더 나은 어떤 정치적 연대를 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게, 그게 칼 자르듯이 반반 나눠지지 않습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상한가로 송영무 국방장관을 골라오셨어요?
예.
왜입니까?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분 임명되기 전부터 제가 이제 지명됐을 때부터 이분이 상당히 합리적인 어떤 안보관을 가지고 있다.
음흠.
인사청문회에서 개인적인 논란을 둘째치고, 그래 그 당시에도 보면 청문회에서도 질문할 때 보면 사드나 아니면 이런 문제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전향적으로 답변하셨는데, 그게 지금 문재인 정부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 훌륭한 자산입니다.
예.
왜냐 안보 행보를 한 데 있어가지고 송영무 장관이 당연히 그 전문가로서 이런 적재적소의 어떤 방향 전환에 어, 첫 물꼬를 터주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드 때도 그랬고요.
어허.
지금 전술핵도 이제 검토할 수 있다는 식의 얘기를 이제 흘리면서 사실 이 얘기 못하고 이제 다른 얘기하게 되면은 보수층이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누리고 있는 고지지율이라는 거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 지지율이라는 건요, 사실 보수층 거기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얹어준 겁니다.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역할의 핵심에 지금 송영무 장관의 안보 발언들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술핵 배치에 찬성이냐 반대냐 뭐 이걸 일단 떠나서 떠나서 송영무 장관이 그것도 카드로 들 수 있습니다라는 말 자체가 보수층을 끌어안았다.
네. 그렇죠.
전략적으로 좋았다. 허성무 소장님 동의하세요?
예, 뭐 저는 그 그걸 포함해서 모든 것을 다 이제 뭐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 뭐 테이블 위에 다 올려놓고 있다는 거
그렇게 말했어요.
음.
아닙니까?
예, 예.
예, 결국은 군인은 또 군사 전문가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다고 음. 봅니다. 왜냐하면 저기 비대칭 무기, 핵무기가 있는데 우리 재래식 무기는 핵무기 앞에서는 뭐 거의 장난감 수준밖에 될 수 없거든요.
음, 예. 그게 이제 아까 원유철 의원의 주장이기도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는 것이고 그 불안을 어쨌든 그 잠재우기 위해서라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다.
예.
그러나 이제 청와대의 공식 입장은 아직까지는 고려한 바도 없고 요청한 바도 없다.
전술핵. 그렇죠.
그리고 이제 비핵화를 아직까지 포기한 바가 없다는 이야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디랑 비교되냐면요. 이제 정의용 안보실장 같은 경우에는 이분 굉장히 유능한 외교관으로 유명해요.
음흠.
근데 지금 그분이 들어가가지고 이제 외교적으로 아니면 발언하신 것들 이런 거 보면은 그분의 평소 소신과 다르게 약간 경직돼 있다는 생각이 약간 드는 발언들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야말로 이제 물론 청와대 비서실에 있는 사람과 내각에 있는 사람 약간 위치가 다르긴 하지만은 어느 정도 그 정의용 안보실장이 가진 경직성에 대비되어 가지고 송영무 장관이 가진 어떤 유연성이라든지 아니면 전문성이라는 것이 돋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수층 입장에 상당히 안심을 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음. 예. 뉴스쇼 증권시장 뉴스닥 바른정당 이준석 최고위원 새미래정책연구소 허성무 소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한가 가보겠습니다. 하한가. 허 소장님, 하한가.
예, 저는 김성태 자유한국당 의원을 골랐습니다.
김성태 의원, 어, 이준석 최고위원 하한가.
저는 <laughs> 몇 번이나 제가 상한가로 뽑았던 김상조 위원장 이번에 하한가로 뽑겠습니다.
공정위원장.
예.
김상조 위원장이 하한가에 오늘 처음으로 등장했네요.
예.
<laughs> 먼저 김성태 의원부터 볼게요. 어제 뭐 하루 종일 검색어면 일 위, 이 위 찍을 정도로 김성태 의원 논란이 뜨거웠어요.
예, 뭐 우리 국민들 김성태 의원 모르는 분이 거의 없을 텐데요.
그렇죠.
저번 그 올해 장애인 날에 페이스북에 자기 그런 글을 올렸어요. 뭐 장애인을 위한 삶, 약자를 위한 삶을 살고 싶은 그 정치인의 초심을 잃지 않고 가겠다.
음. 예.
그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 지난번 총선 때 공약 중에 하나가 장애인 학교, 특수학교를 설립하려고 했던 그 부지에다가 국립한방병원을 유치하겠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장애인, 반장애인적인 그런 공약을 내세웠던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젠가요, 그 장애인 학교 설립과 관련된 토론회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거기에서 뭐 그냥 도망가듯이 중간에 나가버리지 않습니까?
토론회 중간에 나와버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 이분이 이제 뭐 그 지난번 그 국정농단 때도 어쨌든 뭐 청문회 특위위원장도 맡고 이렇게 하다가 새누리당 탈당했죠.
예, 예.
바른정당을 창당했다가 또 바른정당을 탈당해서 자유한국당으로 가버렸죠.
음, 예.
그래서 이게 정치적 카멜레온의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이 장애인 정책, 소수자를 위한 정책에서도 음. 똑같은 모습을 반복적으로 지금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이게 지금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잠깐만 정리해드리자면 이천십삼 년에 서울시가 강서구의 한 초등학교 터에다가 그 초등학교 이제 없어졌어요. 그러면서 거기다 장애인 특수학교를 짓겠다 행정예고를 했습니다. 근데 주민들 반발이 심해가지고 다른 데 좀 대체부지 찾아볼까 하다가 못 찾았어요.
예.
그러면서 이천십오 년에 다시 원래대로 강서구에다가 특수학교 짓겠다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가 지역구인 김성태 의원이 총선 공약으로 거기다 장애인 학교 아니고 국립한방병원을 내가 유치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주민들이 김성태 의원을 뽑고, 아, 김성태 의원도 저렇게 얘기했는데 여기다가 특수학교 안 된다? 이러면서 장애인 학부모와 주민들 반발이 더 커진 겁니다.
갈등이 격화됐군요.
갈등이.
그 정치인이 물론 표를 위해서 뭐 무슨 짓도 한다지만 음. 이거야말로 그 장애인들에 반하는 정책을 했던 거고 표를 위해서라면 자기가 한 말을 순식간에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가장 나쁜 형태의 모습이 아닌가.
음.
그래서 제가 오늘 한가로 골랐는데요.
하한가로. 예, 예.
정말 이 그 유명한 정치들 <coughs> 죄송합니다.
아유, 목이 잠기셨어요.
잘 나가는 정치인들 이런 모습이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한번 국민적 경고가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아, 김성태 의원이 근데 이 한방병원 유치하겠다고 한 거 어디하고 뭐 합의를, 국립한방병원이라는데 합의를, 협의를 한 거래요?
음. 뭐 지금 사실 야당이 된 상황에서 그걸 밀어붙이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공약을 했더라도 작년이었다면 뭐 할 수도 있겠죠.
예.
만약에 여권에 있었다면은.
근데 협의가 안 됐다는 걸로 지금 저는 들어가지고 아무 얘기가 안 됐다고.
이 협의도 안 됐고 학교 부지는 학교 외에 다른 용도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럼 부지 용도를 바꿔야 되는데 부지 용도를 그렇게 쉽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원래
그러면 총선 공약 그냥 건 거예요, 그냥?
아니죠. 원래 대, 원래 정치인의 공약은 대부분 안 되는 걸 되게 만들겠다가 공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공약 자체를 건 것은 뭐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당연히 비난받을 부분이 있는 거고.
어, 음,
근데 저는 이 논란 보면서 솔직히 좀 어, 기분이 싸했던 게 뭐냐면은 은근히 이렇게 자꾸 이슈화되면 김성태 의원은 좋아하겠다.
예. 아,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예. 아니 이걸 노이즈가 많이 벌었는데 김성태 의원이 만약에 진짜 내년에 대통령 선거 나가고 무슨 뭐 서울시장 나갈 거면은 모르겠는데 물론 뜻도 약간 있는 것 같은 서울시장은.
노이즈가 지금 막 벌어지고 있는데. 예, 예. 아, 그래요?
그런데 그것과 관계없이 자기 지역구에서는 이렇게 하면 오히려 칭찬해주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예.
아, 어차피 지역구 국회의원이니까 지금 주민들은 박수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얇게 욕먹고 깊, 신뢰받는 이런 정책을 선택, 선도하는, 선택하는 건데 제가 이게 옳다는 게 아니라 실제 대부분의 그럼 지역구 의원들이 왜 이런 소위 말하는 뭐 님비 비슷한 이런 행태를 보이냐에 따라 가지고 보면은 지역구 국회, 지역구 국회, 이 지역의 강서구 지역에 사는 분들 중에 여기 반대하시는 분들은 김성태 의원을 기억할 겁니다.
예, 예. 음.
하지만 오히려 지금 김성태 의원의 어쨌든 장애인에 대한 어떤 이런 인식을 비판하는 분들은 까먹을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예.
우리 지역구만 잘 챙기면 그래도 나는 지역구에선 인기 있다.
이게 그래서 약간 소선거구 제도의 약간 폐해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또 반대로 보면 어떨 땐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지역 현안을 챙기는 것이.
예, 예.
그래서 이게 어두운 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하한가 아, 김성태 의원 허 소장님이 골라오셨고 이준석 최고위원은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을 하한가로 꼽아오셨어요.
네, 이게 제가 그 삼 일 전인가요? 갑자기 일어나서 아침에 이제 페이스북을 하는데 제 타임라인에 제 친구들이 갑자기 두루두루 김상조 위원장을 막 욕하는 거예요.
네. 어허.
제가 이공계 출신이라서 이제 친구들 중에 아이티하고 이런 애들이 많아서 그런지 아니 왜 그러나 봤더니만은 갑자기 뜬금없이 기사 타이틀이 너무 이제 야릇하게 뽑혀있던 게 뭐냐면은 김상조 위원장이 이해진 네이버 의장한테 스티브 잡스를 이제 가르쳐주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예.
근데 이제 이게 내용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게 이해진 의장도 사실 전 세계적으로 봐도 성공한 아이티 기업인인데 과연 이분한테 이제 스티브 잡스를 가르쳐주겠다는 것이 무엇이냐.
그렇죠, 그렇죠. 예. 스티브 잡스가 그러니까 어떻게 했는지를 내가 그 네이버 의장한테 가르쳐 주겠다 이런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오해를 또 불러일으킨 건 뭐냐면 스티브 잡스가 여러 가지 면이 있거든요. 굉장히 창조적인 천재, 뭐 그걸 가르쳐주겠다는 것이냐, 아니면은 또 반대로는 독선적인 운영으로 유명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무엇을 가르쳐주겠다는지 약간 명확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어쨌든 이제 김상조 위원장은 이제 더 이상 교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예.
결국에는 이제 관료로서 관료가 어쨌든 사기업에게 뭘 가르쳐주겠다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위험한 언행인데 그걸 이제 하셨다는 것 때문에 놀랐고, 이게 근데 이연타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 이해진 의장한테 스티브 잡스에 대해서 알려주겠다 한 다음에 또 다른 데 가서는 문재인 대통령은 제이의 스티브 잡스다 이랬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어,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알겠는데, 그러니까 굳이 따지고 보자면은 뭐 왜 이러시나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왜냐면은 김상조 위원장 누가 봐도 지금까지 이번 정부 들어서 가장 주목받고 열심히 열심히 하던 분 중에 하나인데 갑자기 정치적 발언을 통해 가지고 본인이 어쨌든 공정위 할 일이 태산인데 이런 실익이 별로 없는 정치적 발언으로 왜 위신을 떨어뜨리는 상황이 오는지는 약간 좀 의아했습니다.
<laughs> 스티브 잡스를 좋아하시나 봐요. 굉장히. <laughs> 김상조 위원장. 예, 예. 칭찬은 계속 받았죠. 예. 음. 왜 그랬을까요? 김상조 위원장.
아니 뭐 저기 이렇게 사적 영역에 있던 분들이 공적 영역으로 들어오면은 그게 완전히 이렇게 몸에 빼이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죠.
예.
그래서 이런 한두 가지 실수는 뭐 초기에 반드시 있을 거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유영진 식약처장 같은 경우에도 초기 적응이 잘 안 돼서 지금 큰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에 비해서 사실은 이제 그분을 잘 아는 분들은 또 리더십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좋다고 평하는 분들이 개인적으로는 있어요. 그렇지만 실제로 나타나는 모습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어허. 예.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사적 영역에 오래 있었던 분들이 공적 영역에 와서 이렇게 이미지 변신이 잘 안 되는 경우에 나타나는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음.
근데 이게 특히 아이티 업계는 이렇게 말을 조심해야 되는 게 규제 산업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관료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회사 기-, 주가가 출렁이기도 하고 혹시 이런 말 들으면요.
예. 어.
대부분 투자자들은 어, 공정거래위원회한테 네이버가 밉보였나?
찍혔나?
예, 뭐 그런 생각을 그런 생각, 뭐 그렇게까지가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그리고 이게 전혀 의도하지 않게 몇 개가 누적되고 이러면요.
주식 팔아야 되나? <laughs> 예. 예.
그러면은 굉장히 영향을 기업이 활동하는데 영향을 받게 됩니다.
타격이 커요. 그렇죠. 그래서 김상조 위원장이 바로 사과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사과하고 자중하겠다라는 입장도 바로 발표를 했더라고요.
뭐.
그러니까 백해무익인 거죠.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실수한 거예요, 실수.
예, 그러니까, 예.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네이버라든지 특히 뭐 이런 그 포털들이 그 어쨌든 점유율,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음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광고라든지 기사를 올리는 이런 문제에 있어서 갑질이 있다는 건 또 지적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는 됐을 거라고 봅니다.
예.
음.
자, 오늘 상한가 하한가 두 분이요. 상한가 하한가 꼽아오신 사실 후보가 되게 많았습니다.
음.
이번 주. 그 정도로 뉴스가 많은 날이었는데 네 명을 차례대로 뽑아온 네 명을 차례대로 짚어봤습니다.
예.
삼십 초 남았는데 하나만 여쭐게요.
네. 네.
박성진 후보자, 장관 후보자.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까?만 확인하고 저분 닫겠습니다. 허성무 소장님.
저는 뭐 갈 것 같습니다.
그냥 갈 것 같습니까? 음. 이준석 최고위원.
이미 무관심 후보자입니다, 이제.
아, 무관심 후보자.
<laughs> 되든 말든 안 되든 말든 뭔가 이미 타격을 입은 후보자이기 때문에 뭐 야당도 일부러 세게 공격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갈 것 같아요, 그럼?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청와대에서 스무 명이 넘는 사람들을 검증을 했는데 다 장관에 오기가 힘든 그런 사유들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나마 이제 괜찮은 사람을 하나 뽑은 건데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뭐 송영무 장관의 재판이 아니겠나 이렇게 봅니다.
음. 아, 결국은 될 것이다.
음.
음. 여기까지 확인하고 문 닫죠. 오늘의 뉴스딱. 상한가 보드에는 유승민, 송영무, 하한가 보드에는 김성태, 김상조 네 사람을 올리면서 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이준석 최고위원, 허성무 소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그래도 이제 자꾸 이제 우리 실제와는 다르게 자꾸 이제 갈등을 부각시키는 기사들이 나오니까 사진 한 장을 좀 정리하자 뭐 이래가지고 정운천 최고위원이 뭐 둘이 러브샷 하는 거 한 장 찍으면 안 되냐 이래가지고 거기에 또 뭐 주호영 원내대표 끼고 이래가지고 세 분이 이제 찍은 건데 어
예, 예. 어. 아, 그래서. 예, 예, 예. 아, 러브샷을 하다가 어떻게 그렇게 그냥 살짝도 아니고 진한 뽀뽀를 하게 됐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뽀뽀를 뭐, 뭐 이 라디오에서 묘사하기가 좀 그렇지만은 뭐 뽀뽀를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막 팍 그냥 일 초, 영 점 일 초 요 정도 이렇게 탁 찍은 건데 이게 제 사진, 제 핸드폰엔 다른 사진이 찍혀 있습니다.
아, 오늘 뽀뽀라는 단어 많이 써. 예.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laughs> 아, 영 점 일 초인데 그게 좀 진했던 거군요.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사진 그냥 꽝, 꽝 해가지고 임팩트 순간이 좀 짧아가지고 제가 있는 사, 그 핸드폰은 뭐가 돼 있냐면은 코가 완전 눌려가지고 둘 다 들창코 된 사진이 있거든요.
예, 예.
그게, 그게 순간적으로 그 딱 영 점 일 초 사이에 어느 순간에 찍혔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옵니다.
예.
그게.
그러니까 저는 여하튼 그래서 두 분이, 예, 예, 서 소장님.
근데 뭐, 예, 뭐 현장에 있었다니까 상황을 잘 알겠지만 현장에 없었던 사람 느낌으로는 김무성 의원이 좀 세게 땡기지 않았을까.
예. 예.
<laughs>
어.
약간 유승민 의원이 당하는 느낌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돌발적으로 나오고 난 다음에 어제 또 이제 모여가지고 김무성 대표랑 이제 최고위원들끼리 얘기했는데 그 사당화 얘기는 좀 오버했다라고 인정하셨어요.
예. 예, 예. 아, 김무성계에서도?
약간 예, 어느 정도 그게 뭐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사당화돼 있기 때문에 반대한다 이런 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비춰질 수 있다는 취지로 그냥 우려를 얘기한 한 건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정을 하셨고 저 생각에는 사당화라는 단어는 좀 너무했다는 그 생각이고
음. 음흠. 어. 그럼 지금 분위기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유승민 비대위원장 될 것 같, 같습니까?
전반적으로 당내 분위기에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됐어요. 비대위원은 비대위를 가야 된다는 의견은 공감대가 나왔고요.
예, 예.
어느 정도까지 갔냐면 저희가 최고위원회의를 했는데 비대위원장을 누가 좋을까 했는데 유승민밖에 이름이 안 나와요.
예.
예, 그래가 저랑 하태경 의원이랑 앉아있다가 유승민 이름만 나오면 좀 그런데 그러면 이준석이랑 하태경 이름 넣자 그래가지고 서로 추천하자 막 이래가지고 그 정도로 얘기할 정도로 뭐 다른 의견 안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예, 예.
이름이. 예. <laughs> 아, 그럴 정도로? <laughs> 예, 예. 압도적인 유승민 최고위원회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는 맞는데 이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이제 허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상황이 최적의 카드이기도 하지만 뒤집어 말하면 마지막 카드이기도 합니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솔직히 말하면 안철수 대표도 국민의당에서 마지막 카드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전당대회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반 당원들이 과반 있는 압도적 지지로 일 차에서 당선.
예, 예, 맞아요. 음. 음.
우리 사진으로만 볼 때는.
<laughs> 사진 못 보신 분들 찾아보시고요.
예. 그런데 이제 뭐 그런 거 연출하는 건 방금 말씀하셨지만 음.
예.
어쨌든 그만큼 국민들 보기에 당내 분위기가 별로 안 좋다.
음.
두 계파 사이에 뭔가 불협화음이 있다. 이걸 극복해줘야 될 사진이 필요했던 거죠.
아. 아니, 그래서 저는 뽀뽀하시고, 이제는 저 정말로 바른정당이 어려우니까 두 분이 똘똘 뭉쳐서 하나로 가나보다라고 했는데, 음. 뽀뽀한 바로 다음 날 김무성계에서는 유승민 안 된다. 유승민이 비대위원장 되면은 우린 또 사당화 논란에 휩쓸릴 거다. 자강론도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막 공개적으로 나와요.
그 사당화라는 이야기는 유승민을 반대하기 위한 명분에 불과한 것이고요.
어허.
어쨌든 뭐 자강론의 핵심에 유승민 대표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유승민 전 대표가 되는 순간에 자강론이 강화될 것이고, 뭐 김무성 의원계가 추구하는 통합은 물 건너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견제하기 위해서 당연히 그렇게 한 것이라 보고요.
음.
그럼 결국 유승민 의원이 이야기한 죽음의 계곡이라는 것은 결국 김무성을 극복하는 게 죽음의 계곡이 될 수가 있다.
예. 예. 아.
이혜훈 의원의 개인적 뭐 비리가 죽음의 계곡이 아니라 김무성을 극복하는 것이 죽음의 계곡이다.
예.
그것은 뭐 건널 거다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저께 이제 그 사당화 이야기가 이제
음. 허 소장님, 상한가.
예, 저는 뭐 상한가로 유승민 바른정당 의원을 잡겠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 음. 이준석 최고위원, 송영무 장관.
저는 송영무 장관 꼽았습니다.
자, 유승민 의원. 상한가 맞아요?
예, 드디어 이제 데뷔할 때가 됐죠. 예, 정면에 나설 때가 됐습니다.
음.
이미 지난 대선에서 경쟁자였던 홍준표 또 안철수 이분들은 각 당의 대표로 복귀했죠.
등판했습니다. 예, 예.
그때 뭐 얼마나 많은 비판과 비난을 받으면서 복귀를 했습니까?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귀해서 지금 존재감들을 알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남은 유승민은 예, 복귀할 때가 됐다.
그렇죠. 어.
더군다나 예, 바른정당을 창당할 때의 그 뜻을 생각해 본다면은 지금의 바른정당의 위기는 유승민이 아니면 극복할 수가 없다.
예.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상 유승민 의원도 죽음의 계곡을 함께 건너겠다라는 말로 비대위원장 자리 받아들이겠다라고 의사표현한 거죠.
그렇죠.
음, 예.
근데요, 이준석 최고위원.
죽음의 계곡 건너겠다라고 한 날 김무성 의원하고 유승민 의원하고 회식 자리에서 뽀뽀까지 하셨잖아요.
네. 네. 그 자리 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아, 계셨어요.
네.
어떻게 하다 그렇게 뽀뽀까지 하게 된 거예요, 두 분이?
그러니까 이제 정운천 최고위원이 이제 그 아무래도 중재자적 입장에서 시킨 건데 그에 비해서 지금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가 지금 무게감 이런 거에 비해 가지고 컨벤션 효과가 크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김무성 대표나 이런 분들의 생각도 단순 유승민이 된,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의 문제보다도 어떤 유승민이 들어온다 또는 유승민이 무엇을 기치를 걸고 들어온다 어떤 과정을 통해서 들어온다에 대해 좀 더 어떤 장치들을 마련해둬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걱정. 예. 예. 이야기가 나온 김에 그거 하나 여쭐게요. 자유한국당의 정우택 원내대표가 저와 인터뷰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바른정당의 팔십 퍼센트가 한국당으로 돌아오려고 하고 있고 돌아올 거다.
예. 음. 예.
어떻습니까?
뭐 유승민, 하태경, 뭐 이혜훈, 뭐 몇 명만 찍어도 이십 퍼센트 넘기 때문에 전혀 뭐 구석적 근거가 있는 건 아니고, 예, 제 생각에는 어, 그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대세론을 굳히려고 하는 것 같은데 문제는 지난번에 그래가지고 뭐, 어, 열세 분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국민적 반응이 어땠는지를 이미 봤기 때문에 뭐 그런 움직임이 쉽게 나오긴 어렵습니다.
음, 그건 아닙니까? 어. 통합론을. 어, 그래요, 그래요.
예.
기대사항이라 봐야죠.
예.
어, 희망상.
<laughs>
<laughs> 자유한국당에. 알겠습니다. 유승민 의원 결국은 비대위원장 될 것 같다는 거 허성무 소장님도 동의하세요?
예, 저는 동의합니다.
방법이 없다.
그리고 반드시.